성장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생산되는 중요한 호르몬 중 하나입니다. 이 호르몬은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성장호르몬은 뼈와 근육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지방을 분해하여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작용을 합니다. 성장호르몬은 또한 대사 속도를 증가시키고 신체 내 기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성장호르몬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분비되어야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성장할 수 있으며 성장호르몬 부족은 성장호르몬 결핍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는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. 또한 성장호르몬은 성인들에게도 중요한 호르몬으로 근육량을 유지하고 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노화를 지연시키는 역할도 합니다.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